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희 복지관의 3대 핵심 전략 중에 하나인 글로컬리제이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습니다. 이 글로컬리제이션을 구상하게 된 배경은 우리 복지관 하면 떠오르는 거가 국제 교류라든지 국제 교육, 관계의 교육을 좀 많이 해와서 국제적인 이미지가 좀 있었던 부분이 있습니다. 그런데 거기에는 좀 배경이 조금 이제는 정리를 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 첫 번째는 사회사업의 핵심 이념 중에 하나가 인도주의적 이념과 민주주의적인 이념인데, 그 첫 번째 인도주의적인 이념에 이 글로컬리제이션이 부합을 하는 부분들이 있고요. 또 경영학의 구루라고 하는 피터 드러커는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. 비영리 단체에 근무하는 직원이 인류와 지역사회에 대해서 크게 공헌하지 않는다면 과연 이 비영리 단체에서 근무할 이유가 있을까라는 그런 그 의문을 던진 그런 배경도 있습니다. 우리가 지금 이제는 이렇게 국제화, 그 다음에 또 토착화, 이런 글로컬리제이션에 대한 부분들이 시대적인 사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러한 세 개의 큰 흐름을 갖고 글로컬리제이션에 대한 어떤 그 당위성이랄까, 해야 될 책무성을 뽑은 것입니다. 그러면 저희 복지관과는 또 어떤 연관성이 있는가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저희 복지관 초창기의 선배님들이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지금과 같은 모형을 좀 만들었습니다. 이거는 우리나라에만 있는 그런 모형이죠. 우리 복지관을 세우기 위해서 많이 애를 쓰신 초창기의 선배님들과 또 우리 복지관 운영위원이셨던 김형식 교수님, 이런 분들의 바람은 무엇이냐면 우리 복지관에서 하고 있는 일들이 너무 개발도상국에 있는 분들에게는 이 프로그램을 좀 전수를 해서 우리 복지관만 갖고 있지 말고 그걸 전수를 해서 그분들에게도, 거기에 있는 장애를 갖고 있는 분들에게도 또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하는 이러한 또 바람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제가 보는 또 개인적인 관점에서는 우리 복지관은 성장 동력원을 찾는다면 현재 우리는 보면 이렇게 급여라든지 아니면 승진 이런 것들이 굉장히 제한적입니다. 그러면 이곳에서 일하는 우리 동료분들이 좀 희망을 갖고 뭔가 새로운 어떤 활기를 찾을 수 있는 길은 무엇일까를 고민해 보니 개인이 더 성장하고 개인이 또 역량을 발휘할 수 있게 지원하여서 오히려 퍼스널 브랜드를 만들어주는 것이 저는 좋겠다는 판단을 하였습니다. 그렇다면 이제 우리도 복지를 수입하는 것이 아니고 이제는 복지를 수출해야 된다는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그러한 것들에 대한 것들이 또 선배님들의 바람과 또 저의 생각 이런 것들이 결합이 돼서 글로컬리제이션이 나오게 된 그런 배경입니다. 이제 BTS가 한류로 전 세계의 많은 젊은이들과 또 팬들에게 영감을 주었듯이 우리도 우리가 하고 있는 그런 좋은 프로그램을 또 아니면 좋은 이런 시스템을 다른 나라에 정말 필요로 한 그런 나라에게 인도주의적인 정신과 또 우리나라만이 갖고 있는 고유 브랜드를 잘 활용해서 개발도상국이나 이런 다른 장애인들에게 많은 혜택을 준다면 우리가 이곳에서 일하는 또 더 다른 또 더 큰 가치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런 글로컬리제이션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하고 또 거기에 사명감을 갖고 더 이렇게 정진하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희망합니다.